하시오.
39쪽에, 아니다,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0 그냥 하시오. 나 어차피 심심하니까.
아니, 해보면 안 돼요. 43페이지 먼저.
43페이지. 아, 다른 게 남아있다?
네.
네, 그러면 다른 거 하세요.
5번.
5번?
네.
요거야?
네.
이거는 그냥 껴맞추기 하는 거 아니야?
안 되더라고요. 근데 안 된,
자, 봅시다. 네. 오른쪽 표에서 가로, 세로 대각선에 있는 세수의 합이 같도록 하는, 세수의 합이 같아야 된다잖아요. 그럼 이렇게 더하면 뭐예요? 세수의 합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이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가로, 세로 대각선에 있는 세수의 합이 같도록, 이거랑
2x 더하기 9랑,
이거 더한 것도 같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2x 더하기 9랑 같다는 얘기니까 이거 하면 x값이 나오겠죠.
네. 네.
그게 단데? <laughs> 자, 네. 그래서
근데 x 값이 두 개, 두 개,
우선은 이제 해볼게요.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이어서 마이너스 3이랑 2로 인수분해 되니까 x가 하나는 3이고 x가 하나는 마이너스 2가 되는데 x의 값이 자연수니까 얘는 탈락.
아, 자연수구나.
네, x가 3이라는 걸 알았죠.
아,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제 3인 걸 알았으니까 얘는 9죠? 얘는 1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6이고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숫자를 합친 게 지금 몇이라는 얘기야? 15? 네, 15가 돼야 된다. A 값에 들어갈 수의 합 15를 만들래요. 그러면은 여긴 뭐 들어가야 돼? 지금
거기, 2.
2가 들어가면 되고, 그러니까 이게 8이니까 여기가 7이겠네요.
음.
그래서 A는 7이야.
아, 자연수를 못 봤어요.
그럴 수 있죠. 자, 여기 11번이야?
네.
11번이 어딨어? 페이지 얘기해.
아, 46.
<laughs> 46.
다른 쪽.
네, 다른 페이지잖아. 이건 뭐야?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문제. 문제를 겁나 꼼꼼하게 읽어야 되는 문제. <laughs> 네. 다음은 인도의 수학자 바스카라가 쓴 책. 네. 릴라바티. 맨날 나오는 문제예요. 이때 숲속에 있는 원숭이는 모두 몇 마리인가? 자, 문제를 읽어봅시다. 인도의 밀림 숲속에는 원숭이 무리들이 신나게 놀고 있네. 네, 원숭이 무리들이 그러니까 X겠죠? 전체가. 그 무리의 8분의 1의 제곱. X의 8분의 1을 하고 이거의 제곱을 하래요. 제곱은 숲속에서 날뛰어 돌아다닌다네. 산들바람이 불 때마다 뭐 쓸데가 없는 소리죠? 얘는 패스. <laughs> 자, 외친다네. 여기까지 패스. 돌아다니지 않고 남아있는 원숭이는, 그러니까 날뛰는 게 얘고, 그 다음에 날뛰지 않은 애가 지금 요건 거죠? 그게 12마리다. 날뛰지 않는 게 12마리다. 그러면 원숭이 숲에 모두 몇 마리나 있는 것인지 구하라. 전체가 내가 X라 그랬으니까 날뛰지 않는 애가 12명이란 얘기는 날뛰는 놈은 x-10이란 얘기야. 이해되실까요? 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근데 뭐라고 한 거야? 제곱은, 이거의 제곱은 얘가 등호겠네요. 등호를 했어야 되고, 숲속에 날뛰고 뭐 산들바람이 볼 때마다 뭐 이건 됐고, 돌아다니지 않고 남아있는 원숭이는 12마리다. 그랬을 때 원숭이 숲에 모두 몇 마리가 있냐? 잠깐, 이게 무슨 얘기야? 생각을 해야 되겠는데요. 네. 전체에서 날뛰는 놈을 제외하면, 네, 날뛰지 않는 게 12마리다. 그래서 x-64분의 1 x제곱이 10이어서 분모를 없애야겠죠. 64를 곱하면 안 되겠죠? 네, 몇을 곱해야 되니? 64랑 12의 최소 공배수면, 네, 우선은 4로 나누면
64 곱하는 거 아니에요?
64 곱하면 되나요? 12의 배수가 되나? 안 되잖아. 12 약분 돼요? 아, 그냥 64만 없애니까 64를 그냥 곱하면 되겠네. 뭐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었네. <laughs> 자, 64x 마이너스 x제곱이 12 곱하기 64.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64x 플러스 12 곱하기 64. 자, 이렇게 쓴 이유는 인수분해 어차피 할 거니까 굳이 곱하지를 않았죠. 네, 자, 그래서 얘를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64가 되려면 뭐 곱하기 뭐 해야 되냐? 64가 되려면 얘를 16 곱하기 4로 쓰면은 되겠죠. 그러면은 얘랑 얘랑 곱한 게 마이너스 48이고 얘가 마이너스 16을 곱하면 이게 얘야.
64를 16 곱하기 4로 바꾸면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x가 하나는 48이고 x가 하나는 16이죠. 네. 그런데 답은 16은 없네요. 4번이 답이죠. 오케이?
여기 22번,
37쪽에
22번.
37쪽에 22 요거요. 자, 어느 국제회의에 참석한 대표 모두가 서로 악수를 한 번씩. 악수하는 거 혹시 알아요?
대각선.
악수하는 거 공식을 모르는 거죠? 지금 그게 문제인 거지. 그 옛날에 그런 거 배운 적 있어요? 경기하는 거? 리그?
네.
악수하는 게 리그예요. 근데 이거 확률할 때 배웠어요. 그러면 확률로 얘기를 해볼까? 악수하는 거는 계급이 같은 대표 두 명 뽑는 방식. 그거 기억해요?
네.
진짜로요? <laughs> 계급이 같은 대표 두 명이 뭐냐면, 예를 들어 5명이 있다. 그러면은 이 악수하는 경우는 이거 나열하는 거죠. 5, 4, 3, 2. 근데 악수를 두 명이서 하니까 앞에 거 두 개. 그래서 5 곱하기 4. 그리고 이 두 개를 다시 나열해서 2 곱하기 1 이렇게 하는 게 계급이 같은 대표 두 명 하는 방식인데 기억나요? 그래서 이걸 공식으로 쓰면 2분의 n 곱하기 n-1이 공식이에요. 얘 공식이 지금 요건데 이게 91이란 얘기야. 이게 식이야. 그래서 n 곱하기 n-1이 곱하니까 지금 몇이야? 182? 자, 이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나눠야죠. 몇으로 나눌 수 있는 거야? 13? 13으로 나눌 수가 있네요. 그러면은 14 곱하기 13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계산을 좀 해볼까요? 180이어서 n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82는 14 곱하기 13이다. 맞나? 13으로 나누면 맞죠? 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가 위에 붙어야 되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답은 14명이네요. x의 값이 10, 자연수로 나와야 되니까. 38쪽에
네. 30번.
30번. 요거요. 색칠한 부분이 여기 위에죠. 여기죠.
네.
자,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미지수 정해야 되잖아요. BC의 길이 구해야 되는데 BC를 미지수로 정하지 말고 반지름을 정하셔야죠. 그런 다음에 구한 다음에 곱하기 하면 되니까.
네.
그지? 그럼 여기가 R이면, 자, 그러면은 여기도 R이니까 선분 AC가 지금 20 빼기 R이고요. 2R이고요. 그러면 중간원의 반지름은, 네, 그러면은 알파벳으로 좀 쓸까요? 불편하니까. 여기를 A라고 했어. 여기도 A야. 여기가 20-2A가 지름이 되고, 그럼 얘 반지름은 10-A가 될 거예요. 그리고 큰 원의 반지름은 10이죠. 중간 원의 반지름이 10-A예요. 작은 원의 반지름이 A예요. 이건 이해되실까요?
중앙이 10-A.
요 원이요. 요 원. 보이죠? 요거? 그게 10-A가 반지름.
네.
이해되고 계세요?
네.
네. 지름이 요거여서 그랬어. AC가 나누기 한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구해놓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요. 전체를 구해 그냥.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 반원 구하는 것 자체가 나누기를 해야 되잖아.
네.
근데 어차피 이거 대칭이라고 생각하면 여기가 24면 이렇게 합치면 48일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얘에서 얘 두 개 빼면 48이 식인 거야. 이것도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
네.
그러면 얘는 108이잖아. 그 다음에 얘는 10-a제곱 파이잖아. 그 다음에 얘는 a제곱 파이잖아. 그게 48. 이게 식이 되는 거고, 파이는 필요가 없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전개를 하시면 100은 100-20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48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100 마이너스 100 플러스 20a 마이너스 a제곱, 그러니까 2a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됐을 거고, 그래서 뭐 넘기면 얘는 어차피 없어지니까 다 넘기면 2a제곱 마이너스 20a 플러스 48은 0이 되는 거여서 식이 완성이 되고, 2로 나누고 인수분해하면 그러면 6이랑 4로 인수분해가 되죠. A가 하나는 6이고 A가 하나는 4인데 제일 작은 길이어야 되니까 얘가 6이면 얘가 제일 작은 원이 되는 거예요. 얘 안 돼. 그러니까 A는 제일 작은 4여야 된다. 자, 그래서 근데 뭐 구하는 거야? BC 구하는 거죠? 곱하기 2 해야죠. 지름이니까 답은 4번. 이쪽 뭐 쓰고 있냐? 자, 47쪽? 47, 여기가 아닌데? 47쪽 어디야? 아, 끝이구나. 47쪽에 몇 번?
15번.
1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8cm인 정사각형 ABC. 요 변이 8이야? 네. 그리고 PQR은 각각 점 ABC를 출발하여 각 변에 따라 화살표 방향으로 1초에 1cm. 그러니까 얘가 x만큼 이렇게 움직였다는 얘기겠죠?
네.
그럼 여기가 8-x잖아요.
네.
그럼 여기도 x겠죠? 피타고라스가 좀 보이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보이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요 길이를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넓이가 40이라면서, 그러니까 이게 요거의 제곱이 40인 거죠?
네.
한 변의 제곱이. 그러니까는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 요거 제곱이랑 같으니까 그게 식이야. 8-x제곱 더하기 x제곱이 40.
아니면은 전체 사각형 넓이가 64잖아.
아, 64. 빼서 해도 되죠.
음,
그러면은 64에 그 방식으로 하면 64에서 40을 빼니까 24죠.
네.
그럼 24를 지금 요 하나는 그럼 이게 4개가 합동이니까, 그러니까 24를 또 4로 나누면 이 하나가 넓이가 6이죠. 그러면 x 곱하기 8-x 곱하기 2분의 1 한 게 6. 이렇게 해도 돼요. 틀리지 않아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8x가 12가 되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2는 0이어서 마이너스 6이랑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하나는 2초고 하나는 6초다.
1번인 거죠. 처음 되는 거니까.
처음이라고 나왔어요. 아, 여기? 네, 그러면 1번이 답이 되는 거죠. 저 말이 없었다면 둘 다 답이 됐어야 돼요.
아, 17번도요.
17번이요.
네, 이것도 좀 잘 나오는 문제긴 하죠. 네, 17번도.
방금 것도 잘 나오는 거예요.
방금 거보단 이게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17번이. 얘 뭐 어차피 근데 방금 거나 지금 거나 뭐 얘는 어차피 닮음으로 하는 거니까요.
거기서
자, 이제 확인을 해줘야 될 거는 길이가 나왔어요. 자, 얘가 2면 여기가 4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4x 플러스 4겠죠? 네, 4배일 테니까. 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여기도 2죠? 그럼 여기는 2x 플러스 2 뭐 이렇게 됐겠죠? 네. 그러면은 지금 얘랑 얘랑 닮음인 거 알지 않아? 문제 안 읽어봐도? <laughs> 그죠? 그러니까 짧은 것 대 짧은 거는 x 플러스 1 대 2는 긴 것 대 긴 거니까 2 대 2x 플러스 2 뭐 이렇게 식을 쓰시면 문제 안 읽어봐도 알 수 있죠. <laughs> 네, 자, 네. 그래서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하니까 2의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거고요. 얘가 4가 돼서 약분하니까 2고 x 플러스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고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굳이 전개한 다음에 근의 공식을 낼 필요가 없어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인데 당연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는 길이가 될 수 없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인 2번이 답이다. 활용 2차 방정식에서 활용이 나오면 거의 대부분 도형 문제는 이런 게 많이 나와요. 도형 문제 자체는 닮음 이용하는 방식. 그리고 항상 어렵게 되면은 그 원가 정가가 2차 방정식 활용해서 가장 어렵게 나올 수 있는 문제니까 그거는 꼭 할 수 있으셔야 돼요. 원가 정가 문제는 생각보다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공 던지는 문제나 그런 것들도 조금 이제 나오는 편이죠. 그 외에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돼요.
요 밑에 거야?
네.
이거 어려울 게 없는 것 같은데?
그, 풀이에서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12, 아, 제가 꽃밭이고 이 꽃밭의 둘레 폭을 일정한 폭이 x로 일정하고 넓이가 156제곱인 길을 만들었다. 아, 이게 156이란 얘기야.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 전체를 156이라고 생각했겠죠?
네.
그죠? 그게 아니고 이 부분만 156이고 여기는 12 곱하기 8이니까 몇이야?
아, 네.
96인 거죠? 그 156 더하기 96이 전체가 되는 거야.
음, 어쩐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네.
38쪽에 31?
네.
31. 길이가 8인 끈을 두 도막으로 잘라서 크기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정사각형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는 두 개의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두 개의 정사각형의 넓이의 비가 1대1이래. 그럼 길이의 비는 몇이야?
1대1 루트 2.
그쵸. 그럼 내가 여기를 A라고 한다면 얘 길이는 루트 2A겠네요.
네.
길이가.
네.
근데 둘레면 얘는 그러면 4 루트 2A겠네요. 얘도 4A겠죠? 이걸 합친 게 8이잖아요.
네.
이해돼요?
네.
네. 자, 이게 식이에요. 4로 나누면 루트 2A 플러스 A가 2죠? A로 묶으면 루트 2 플러스 1A가 2고 분모로 내리고 유리화하는 거예요. 그럼 루트 2 플러스 1분의 2가 되고 이제 유리화만 하면 끝나는 거죠. 2차 방정식으로 굳이 만들지 않아도 풀 수 있는. 그러면 얘는 분모가 1이고 분자는 2 루트 2 마이너스 2가 되겠죠. 큰 정사각형 구하는 거야? 안 끝났죠? <laughs> 네, 지금 작은 거 구한 거죠? 큰 거니까 루트 2를 곱해야 돼. 얘한테다가. 그럼 답은 루트 2 곱하니까 4 마이너스 2 루트 2가 답이에요. 이렇게. 42쪽에 4-1?
네.
요거요? 요것은 닮음이죠. 자, 닮음은 보여요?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나왔잖아.
네.
얘도 길이가 같고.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여기가 36이면 여기가 72여서 여기가 36이야. 여기도 70이고.
네.
이해되시죠? AB가 X죠?
네.
여기 X면 얘가 3이니까 얘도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3이고 여기도 3이겠죠?
네.
여기에 x-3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닮음으로 쓰면 3대 x-3은 지금 뭐야? x 대 3?
네.
이게 신기해. 내한끼리 곱하고 얘한끼리 곱하고. 그러면 x 곱하기 x-3이 9. 그래서 이제 전개하셔서 근의 공식에 대입하시면 되죠. 5-2번?
네.
얘는 넓이 구하는 거네요. 길이를 다 구해야 되잖아. 자, 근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걸 보면 넓이가 지금 얘 넓이가 21이에요. 근데 얘 넓이를 구하려면 지금 보면 PQ 더하기 AO 곱하기 OQ 곱하기 2분의 1 한 개 21이란 얘기잖아요. 그럼 요건 지울게요. 2분의 1을 넘겨서. 그러면은 42여야 된다는 얘기죠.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이제 미지수를 정할 거예요. 요걸 A라고 정해.
네.
그럼 얘가 지금 A잖아. 그러면 P의 좌표가 뭐야?
A,
A, 마이너스 2A 플러스 10이잖아. 얘가 PQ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지금 마이너스 2A 플러스 10이었을 거고, AO는 Y절편이잖아.
네.
10이지. 이게 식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20 곱하기 A 한 개 42. 뭐 전개하셔서 2a제곱 플러스 20a가 40이니까 2로 나누고 넘기시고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죠. 플러스 21은 0이어서 마이너스 7 마이너스 3이네요. 네, 그래서 네, A가 하나는 7이고 A가 하나는 3. 근데 두 개가 나오는 건 말이 되는 건가? P의 좌표. 근데 점 5 원점이요. P는 제1사분면 위에 있다. 네. 1사분면 위에 있으니까 7은 안 돼요. 7 대입하면 2, 4, 이거 음수 나오잖아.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되고 A는 3이어야 되는 거고, 3이니까 여기다 이제 3 대입하라는 얘기니까 답은 3,4. P의 좌표 어떻게 쓸 거예요? 그러면? P의 좌표 뭐라고 쓸 거예요?
A, 마이너스 A 플러스.
맞아요. 자, 그러면 얘 곱하기 얘가 8이죠. 그게 식이야. 얘가 가로고 지금 얘가 세로잖아. 가로 곱하기 세로가 8인 거잖아.
네.
이해되시죠?